당신 가까이에 쉼표 도시숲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
너무 쉬운 질문과 어려운 질문 좀.
아, 어려운 거요?
<laughs>
지금 현재 결혼 생활을 몇 퍼센트 만족하고 계십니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연인 진행하고 있는 윤택입니다.
산새들이 속삭이는 길.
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나무 한 그루는 연간 이산화탄소를 얼만큼 흡수할까요? 일 번 이십오 킬로그램, 이 번 이백오십 킬로그램, 삼 번 이 점 오 톤. 나무 한 그루입니다.
네, 이게 저한테는 너무 쉽네요. 예, 이 점 오 톤입니다.
네, 지금 이 점 오 톤.
예.
아니, 설마.
<laughs> 이 점 오 톤.
<laughs> 그렇게나 많이요?
아니, 저기 나무 한 그루가 연간 계속 나무가 뿜어내는 거니까.
네.
예.
자, 그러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
삼 번 정답입니다. 네. 야, 이 점 오 톤이요?
예.
그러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네. 이거 돌발 질문이에요.
예.
침엽수가 많이 할, 활엽수가 일을 많이 할까요?
침엽수가 미세먼지하고 초미세먼지를 더 많이 흡착합니다. 이유는 이제 송진 성분이 있어가지고요.
아, 아, 그렇죠.
예, 예.
많은 시청자분들이 활엽수가 잎이 넓으니까 더 많은 일을 하지 않겠냐 라고 생각하시는데, 네, 정답입니다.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셔야죠.
아이고. 근데 공부를 상당히 많이 하셨네요.
네.
원래 이게 질문이 좀 날카로우신 거 보니까.
네, 저도 뭐 자연인 생활 구 년 차입니다만. <laughs> 네네. 예. 야, 도시숲. 참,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도시숲.
예.
도시숲 일 헥타르는 오염물질을 얼마나 제거할까요? 백육십팔 그램, 백육십팔 킬로그램, 백육십팔 톤. 정답은
백육십팔 킬로그램 이 번입니다.
백육십팔 킬로그램 이 번 정답 맞습니다.
네.
네. 자, 네 번째 질문 갑니다. 도시숲은 여름의 온도를 몇 도 낮추어 줄까요? 보기가 일 번이 삼 도에서 칠 도, 이 번이 십삼 도에서 십칠 도, 삼 번이 이십삼 도에서 이십칠 도. 와, 이거 삼 번은 좀 너무 어이없는 거 아닙니까?
그러게요. 예.
아니, 도시숲이 이렇게 많으면 그냥 여름이 없어지는 거예요?
<laughs>
과연 정답은 몇 번입니까?
일 번입니다. 삼 도에서 칠 도.
일 번. 정답은? 네, 일 번 정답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<laughs> 야, 청장님 팬분들이 참 많은데요. <laughs> 네. 관계는 제가 다 압니다. 네. 박수 칠 수밖에 없는 관계들이시죠?
난 누군지 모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연기력 뛰어나신데요? 네. 네. 자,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로 국민들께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우리 청장님께서 희망의 메시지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.
어쨌든 뭐 금년 한 해 코로나 때문에 많은 국민들께서 지켜야 될 원칙과 규칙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힘드신 줄 알겠습니다.
네. 네.
그러나 어쨌든 우리 숲이 있기 때문에 에, 코로나는 언젠가 어, 극복이 될 것으로 봅니다.
네.
좀 해결이 되게 되면 우리 숲과 함께 즐거운 일상에서 행복을 느끼시는 어, 걸 기대하시고 또 산림청에서 그거에 대한 착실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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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. 네. 당신 가까이에 쉼표.
도시숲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